전압 접하고 중심이 일, 몇 사분면이야? 일 사분면이래요. 제일 사분면의 위에 있는 원이야. X축, Y축에 모두 접하면 반지름하고 반지름이 어떻다고 했어 내가? 응?
다 됐지?
얘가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지금 저기요, R, R이라고 했죠?
저도 있어요. 네.
됐죠? 근데 지금 얘가 일 사분면 있는 것까지 했어. 근데 얘가 새로운 직선에 접한대. 됐냐?
음.
이거 지워도 되지. 축 상관이 있어 없어? 없잖아. 관심 없어. 그거 일단 이걸로 봐.
음.
그래서 얘가 어떤 육 엑스 더하기 팔 와이 빼기 구는 무조건 사실 기울기가 있는 직선이야. 근데 나는 그거를 회전시켜서 그냥 여기 아래로 해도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육 엑스 더하기 팔 와이 빼기 구는 영이라고 할게요. 근데 여기에서요, 무조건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, 접선의 접점까지 연결한 선은 접, 접과 뭐 한다?
아까 접한.
수직한다. 접한, 접한다가 아니고 접선과 어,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은 선은 수직한다.
간다.
그치? 구십 도로 만나죠. 그러면요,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D하고 R하고 얘가 반지름 R이죠. D하고 R하고 같다라는 거 해볼까요? R, R에서 어, 일반형으로 잘 줬잖아요. 까지의 거리랑 뭐랑 반지름 R이랑 같다. D는 R이랑 같다. 접할 때 공식이죠. 공식 지금 머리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, 아마. 자, R, 에서 육 엑스 더하기 팔 와이 마이너스 구는 영. 그러면 어, 그러네요.
연필 아니에요.
누구 제곱이요? 근데 다 약분은 안 되죠. 음, 기분 나쁘네요. 육육은 삼십육, 팔팔은 육십사. 분해 풀러봐. 뭐? 뭐 씌우고? 절대값 씌우고 뭐니까? 거리니까. 양수값 나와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어떻게 하기로 했어? 거리 공식? 집에 또 못 가, 못 가겠구나.
어. 에이엑스 더하기 B 아닌데? 다른 건데.
뭐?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. X, Y에 요 점을. 그럼 육, R 더하기 팔 알 빼기 구의 절대값. 이 뭐다? 공식이다. 그게 R이랑 똑같다. 이게 뭐가 어려워? 그 다음에 이거는 구, 구, 백에다가 루트 씌우니까 십이네.
네. 백.
그럼 십하고 대각선 곱하면 십 알이네. 그치? 십 알이 뭐랑 똑같아? 십사 알 마이너스 구의 절대값이지.
음.
그러면 절대값이니까 우리는 요 안에 있는 게 플러스 십 알이랑 똑같던가 아니면 어, 마이너스 십 알이랑 똑같은 거죠.
마이너스.
그럼 이쪽으로 하면 이십사 알이 구네요.
네.
그럼 R은 얼마예요?
삼, 이,
삼, 팔, 삼, 삼이니까 팔분의 삼.
팔, 삼.
여기서는요. 넘기면 십 알 빼니까 어, 발음을 조심해야 되네요.
<laughs> 어, 깜짝 놀랐어.
사알은 구, R은 사분의 구.
아이, 깜짝이야.
욕한 거 아니에요. 원의 반지름의 길이 모두 구하래. 그러면 누구랑 누구야? 사분의 구랑 팔분의 삼 이렇게 두 가지 나오겠네요.
사분의 구랑 팔분의 구. 와, 깜짝이야.
됐어요? 응. 뭘 놀래? 내가 욕하는 사람이.